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세 번째 견갑거근이에요. 견갑거근. 어깨 올린 근이라고 그러고 levator scapulae muscle이라고 그러죠. 말 그대로 견갑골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어디 부위에 붙어가지고 견갑골의 삼각의 안쪽, 안쪽 면에 붙어가지고 경추 일, 이, 삼, 사 번 횡돌기에 붙었죠. 그럼 이제 뼈에 붙여가니까 뼈를 알아야, 촉진할 줄 알아야 근육의 정확한 기시정지를 그릴 수도 있고 그 그림과 함께 결의 방향과 크로스로 만질 수도 있고 결대로 만질 수도 있겠죠. 그럼 일단 우리가 견갑골을 알아야겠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견갑골을 먼저 그리되 항상 견갑골의 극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잡으면 이 뼈만 남고 근육 부위는 푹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정중앙을 일단 찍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 점을 연결하면 되겠죠. 이 뼈에 끝나는 지점이 어, 여기에 끝나네요. 그리고 하각을 보니까 여기까지 오네요. 그럼 요, 요 라인이 견갑골의 내측면이 되는 거고 요 라인을 따라가면 견봉이 있겠죠. 견봉이 또 여기에 이렇게 해갖고 견봉이 있고 여기가 좀 더 두껍겠죠. 음, 두껍게 연결돼갖고 뭐 나이키 비슷하게 그죠? 어, 그런 모양으로 갑니다. 그리고 삼각이 요거 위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상완골에 헤드가 있고 상완골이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보면 또 위에 부분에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유양돌기겠죠. 다시 찍어야 돼. 뭐 한다 얘기는 없어라.